하나님 나라의 선한 일에 열심이신 사랑하는 구역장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서울에 있는 아름다운 가지 장지교회 섬기고 있는 홍승영 목사입니다. 2025년도 구역공과 하나님 나라 백성의 성품 여행 함께하고 계시지요. 이제 여러 과가 지나가서 1학기 중에서 2단원을 시작할 때가 되었습니다. 1학기에는 하나님의 성품을 알아가고 그 다음에 변화되고 성장하고 열매 맺는 것까지 올 한 해 우리가 함께하게 될 것인데요. 그 중에서 1학기 분량 2단원 하나님의 선하심을 닮은 성품이라는 주제로 저희가 4주를 공부하게 됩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5과 선함에 관한 주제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은 요한복음 10장과 에베소서 2장 말씀으로 저희가 함께 합니다. 여러분 잘 읽어주시고요. 시편 23편은 우리가 너무 사랑하는 시편이죠. 암송도 하시면 더 좋겠습니다. 다 암송하고 계시겠네요. <laughs> 자, 이 말씀 이제 전하실 때 이 선함이라는 주제를 사람의 선함으로부터 출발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선함에서 이렇게 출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선하다 해도 상대적인 선과 상대적인 악이 있을 뿐 완전한 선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우리 하나님은 완전한 선이시며 그 완전한 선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시죠. 그래서 이번 말씀은 처음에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으로부터 출발하게 됩니다. 자, 요한복음 10장에서 예수님이 예수님 스스로를 선한 목자라, 나는 선한 목자라 이렇게 말씀하신 것은 그 배경을 한번 생각할 필요가 있는데, 에스겔서 34장에 실패한 목자들을 배경으로 하고 있다. 그럼 에스겔서 34장에 있는 실패한 목자들은 누구냐면 쉽게 말씀드리면 이스라엘의 지도자들인데 자신들의 이익만 취하고 백성들을 돌보지 않는 악한 목자였습니다. 그럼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은요, 자신의 이익을 취하지 않고 우리를 위해서 그 자신을 십자가의 제물로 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를 위한 복음의 목사님, 복음의 목자님이시죠. 예, 그 예수님이세요. 그래서 예수님은 선한 목자이십니다. 그럼 예수님은 선한 목자이시면 그것은 우리에게 어떤 영향을 주었습니까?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시는 그것을 구속이라고 하는데 사역을 하심으로써 우리에게 선함이 되셨고 우리를 선하게 만들어 주셨죠. 그래서 결국 예수 믿어 거듭나는 일은 에베소서 2장 10절에 있는 대로 선한 일을 위하여 다시 창조되는 재창조예요. 새 창조. 그래서 새 창조되는 변화를 가져다 주었습니다. 그럼 이제 생각해 봅시다. 예수님만이 선한 분이시고 하나님만이 선하신데 그분이 우리를 위하여 죽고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새롭게 창조하실 때는 선한 일을 위하여 창조하셨다. 이게 두 번째 주제입니다. 그럼 세 번째 내용은 우리가 잘 이해할 수 있겠죠. 예수님이 선하셨고 우리에게 선을 주셨고 우리를 선하게 재창조하셨으니까 우리는 선한 열매를 맺어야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제자들은 누구나 과거에 예수님이 선한 일을 이루셨다라는 것을 멈추면 안 되고 지금 현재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선을 주셨고 선을 이루시는 분이시다라는 것을 믿고 내가 그 선을 이룰 수 있다는 그런 가능성, 그리고 이루어야 한다는 책임감, 의무감, 우리 하나님의 주신 그 사명, 이런 것을 분별하면서 생활하여야 할 것입니다. 선이라는 그 주제를 선은 무엇이냐라고 이야기한다면 참 재미없는 일일 거예요. 당연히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좋은 것들이죠. 그럼 그것들을 우리는 누리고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을 잘 실천하고 살아야 된다. 이렇게 말씀 전개를 기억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공과를 진행하실 때 말씀을 읽으시고요. 또 암송 요절은 다 같이 한 3번 정도 하고 직접 암송도 좀 하시고요. 그리고 요점, 하나님 나라 백성은 선하신 하나님을 닮아갈 수 있다. 이렇게 같이 한번 읽어보면 좋겠어요. 저희도 한번 해볼까요? 시작! 하나님 나라 백성은 선하신 하나님을 닮아갈 수 있다. 잘하셨습니다. 본문 요한복음 10장에 있는 이 내용을 한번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말씀드렸듯이 에스겔서 34장의 배경하에서 이스라엘의 실패한 악한 목자들, 그들에 대한 징계가 쭉 나오는데 우리는 그렇게 되면 안 되겠죠. 반면에 참된 목자이신 우리 예수님은 선한 분으로 우리에게 오셨다. 말씀 안에 있는 것을 다시 이해하게 되고요. 자, 예수님이 자신을 선한 목자라고 말씀하신, 이 부르다는 것은 선한 목자 오세요 하고 부르신 것이 아니라 그렇게 자기를 알려주셨어요. 계시라고 하거든요. 예수님은 자신을 우리에게 선한 목자로 알려주셨습니다. 왜 그러셨습니까? 예수님이 하신 사역을 한마디로 정의한다면 선한 목자의 사역이다. 십자가를 지시고 우리를 구원하신 그 일, 그 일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냥 지도자가 되어서 말씀을 가르치고 인도하고 하신 정도가 아니라 목숨을 주셔서 새로운 존재로 변화될 수 있는 그런 길이 되어 주셨어요. 그런 일이니까 당연히 우리 선하신 예수님, 선한 목자이신 예수님 우리가 잘 기억하고 믿고 영접하여 내 구주로 섬기게 되는 거겠죠. 자, 두 번째, 선한 일이란 그럼 무엇인가?
이걸 너무 깊이 이야기한다면 재미없는 일일 텐데 사실 성경이 이야기하는 선함에는요, 중요한 가치가 포함되어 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일은 다 우리에게 유익하고 좋은 일입니다. 사랑하라 하면 사랑이 내가 해야 될 의무이지만 사랑해야 내가 좋아요. 희생이나 봉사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선한 일은 모두 다 가치 있는 일이고 이것은 우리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우리를 구원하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하나님의 선한 성품을 반영한 모든 행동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지음받은 목적이라고 오늘 보충 설명에 나와 있지요. 자, 세 번째로 이 하나님께서 선하신 그 일을 우리에게 주셨으니 우리 삶에 어떻게 나타날 수 있을까? 자, 그럼 답을 한번 여기서 한번 읽어봅시다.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여 성령님을 의지하여 선한 일을 실천할 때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죠. 첫째는 하나님 뜻에 순종, 둘째는 성령님 의지. 그래서 선한 일을 실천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산다는 것은 이 선함을 실천하는 것이고, 영화 이야기가 하나 있습니다. 타이타닉호. <laughs> 근데 이게 실제 있었던 사실을 이제 영화는 로맨스 이야기를 많이 넣었는데 실제로 있었던 일이고 이 안에 실제로 있었던 이런 선한 행동들. 사실 타이타닉이 침몰할 때 그곳에 타고 있었던 많은 선한 그리스도인들이 자기를 어떻게 희생했는지 그 수많은 이야기들이 증언되어 있어요. 정말 이 아름다운 이런 선함은 예수님을 닮은 영생의 확신이 있는 사람만 할 수 있다고 믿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구역원들과 함께 우리 구역장님들은 나는 하나님의 선하심을 어떻게 실천했을까 이런 이야기를 한번 해보시는데요. 요 얘기를 하기 전에 나는 언제 하나님이 나에게 선하시다는 것을 느껴봤는가 요거부터 해보시면 조금 쉬울 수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그럼 나는 어떻게 그런 걸 한번 닮아보았는가? 하나님을 닮아서 했다 그러면 좀 쉽죠. 아니고 내가 어떻게 선을 실천했나? 그럼 좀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그 다음에 하나님의 선하심이 내 삶에 드러나게 하소서 하는 기도를 하고요. 그리고 이제 계획도 한번 해봐야죠. 오늘 그리고 이번 주간에 다음 만날 때까지 우리가 어떤 선한 행동을 한번 해볼 수 있을까? 첫째로는 우리 가족, 그리고 우리 교회, 우리 이웃, 그리고 여러분 하나 더 부탁하면 여러분 자신에게도 좀 선한 일을 하세요. 자기 너무 어렵게 만들지 마시고요. 한 가지 더 말씀드린다면 여러분 선한 일을 나 자신을 위해서도 한번 해보시죠. 나를 선하게 대해주는 것도 참 중요합니다. 너무 자신을 괴롭히거나 그러지 마시고요. 이렇게 오늘 공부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주 안에서 평안하시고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